안녕하십니까, 예팝입니다. 자, <laughs> 오늘은 특별 게스트가 있는데요. 바로 제 친구입니다. 자, 오늘은 저의 메인 게임 서바이벌 갈 겁니다. 지금 이렇게 무기 바꾸고 있는 사람이 제 친구예요. 한마디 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아, 얘는 유튜브 찍진 않아도 뭐 그래도 게임 많이 하죠. 색깔 바꿔도
아, 그래.
하얀색으로 해. 오케이, 난 이걸로 간다. 야, 네가 근접해. 근접. 오케이.
어?
선브레이커다. 아, 나 꺼야겠다. X. 자, 그럼 갑시다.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한다.
어, 오랜만에 한다고요? 해봤어요?
예, 아주 많이 해봤죠. 아, 까비.
오, 쉣! 나를 왜 쏴, 이 녀석아.
이 뉴스가 특별 게스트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어. 네, 특별 게스트 맞습니다.
제가 고수입니다, 이거.
아, 근데 저한테 하지 마세요. 오, 쉣! 또.
제가 이거 생각보다 고수입니다, 이거. 어? 알, 알겠습니까?
네. 네, 알겠어요.
예, 이해했다면 됐습니다.
오, 보스 죽였다.
어? 보스 아니잖아.
보스 맞아. 저 덩치 큰 얘가.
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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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하지 마.
너도 데미지 입어?
응.
어, 진짜?
응.
재밌는데? 이거 재밌겠는데?
아니, 나는 사실 데미지 안 맞는데 방해가 된다는 거야, 이 녀석아.
에이씨.
아이씨. 오, 또?
뭐야, 얜 또.
아. 뒤져.
네, 죽여주세요.
아, 뚝배기 맞았어.
네, 좋습니다. 너 왜 이렇게 피가 없니?
어, 나 근접을 했거든.
넌 뒤에 있어. <laughs> 아니, 내가 근접 아니야. <laughs> 왜 그래? 에라, 아이, 진짜. 어, 뭐야, 근접 다시.
오, 파이어. 안 돼.
올롤롤 올롤롤 올롤롤. 이 녀석 어떡하니? 얘네들 다 갇혔단다, 얘들아. 어여여, 어떡하나.
나도 한 대 맞았다, 이제.
한 대 맞았어, 이제. 이제 한 대 맞았어. 이제 한 대 맞았다고.
터져라!
이제.
응.
응.
올리!
맞은 건가?
어, 맞았어. 팍 소리 나면 악! 맞을 뻔?
겁나 잘하죠. 아, 겁나 잘해요. 아, 역시. 역시 제 실력이 아우 좋다.
검
아우, 너무 좋아요.
날라가라, 이 녀석.
아, 너무 좋습니다.
날라가라고!
어딜 가? 가긴 어딜 가? 이놈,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우, 얘 실력 봐라. 어우, 너무 잘해.
<laughs> 아이씨, 조용히 좀 하세요.
어우, 너무 잘한다. 어우, 너무 잘해.
안 돼. 뒤진다. 나 뒤진다.
뒤져.
<laughs> 알았어, 뒤질게. 얘들아, 나 좀 죽여줘. 얘가 나보고 죽으래. 빨리 나 좀 죽여줘, 이 녀석들아.
어? 여기 아무도 없네? 어? 내가 죽여버려.
그게 말입니다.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아야, 나 꼈어. 너 때문에.
나도 꼈어.
<laughs>
니만 낀 거 아니거든?
아이고. <laughs> 나 죽어야지. 나 무기 바꿀 거야.
나도 무기 바꿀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나 무기 바꿀 거야. 그 다음에 저는 포탈건으로 바꿔야죠.
야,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
오케이, 저는 포탈건으로 바꿉니다.
됐어. 난 이걸로.
자, 그럼 갑시다.
내가 이거를 쌉트롤 얼마나 잘하는지 알아? 쌉트롤 신이라고 불러도 될 듯.
아, 노래를 안 껐, 노래를 안 켰다. 노래 켜요. <laughs>
아휴.
자, 갑시다.
예.
따세요. 뚜, 무, 또, 슝, 아,
무빠이. 누. 오이시.
열나 아프네.
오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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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오이시.
오, 오, 슝.
나 어디 있는 거야? 엄마. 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laughs>
야, 아이, 가두려고 그랬는데. 어, 뭐야, 얘. 얘네 뭐야? 얘네 뭐야? 얘네 뭐야? 왜 나를 공격해? 어이구. 어, 왜, 왜. 나 안 보여. 속박! <laughs>
씨. 싹, 싹캐리.
이게 나의 클래스다, 이 말이야.
안 돼. 나 포탈.
속박! 와, 겁나 잘해.
<laughs> 그만해.
와, 야, 팀킬만 겁나 잘해.
그만해, 이씨.
쇼!
그만해, 이씨.
호!
야.
뱀! Yeah, bro, this is something that I wanted. Okay, nice.
난 죽어야지. 야, 우리, 야, 죽어봐. 야, 죽어봐.
알았어, 잠깐만.
아니, 나 죽을 거야. 내가 죽을 거야.
아니, 아니, 기다려봐. 내가 너 지켜줄게.
아니, 나 죽을 거라고.
너 안 죽어.
나 좀 죽이라고.
괜찮아, 진이 안 죽을 거야.
아니, 나 좀 죽어돌라고. 죽여돌라고.
아, 나 속박됐어.
<laughs> 나 좀 죽여돌라고. 어.
닌 절대 못 죽는다. 닌 못 지나간다.
오케이.
요단강을 못 넘어. 뭘?
<laughs>
야, 속박! 아, 안 되네.
나 좀 죽여달라고.
슈팍톡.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디가? 이놈아.
<laughs> 나 좀, 나 좀 죽여줘, 이 친구.
오씨, 얘 또 뭐야? 속박! 나이스, 속박해.
<laughs> 아,
속박. 안 돼, 속박!
아, 너무 웃겨.
아이, 기, 카.
나 좀 죽여줘. 얘들아, 나 좀 죽여줘.
뭐?
뭐야 얘.
<laughs> 씨. 나 좀 죽여줘. 나 죽여줘. 빨리 빨리. 나 한 대만 더 맞으면 돼.
닌 못 지나가. 오! 자, 오케이, 다른 거 합시다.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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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요? 어?
예이.
아, 아!
예이, 나 움직인다. 잘 하세요. 잘 있어보세요.
난 필살기만 써지는데?
우후.
야, 나 필살기 써진다.
잘 하세요. 예. 이거 버그예요. 제가 저번, 저번 그거에, <laughs> 저번, 저번에 알려줬던 거예요.
속박! 살았다. 어어어.
제가 해줄게요. 제가 당신도 움직이게 해줄게요. 어, 뭐야.
끝! 자, 그만하라는 신의 계시입니다, 이건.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봤죠?
오케이, 움직였다.
보셨죠, 에브리바디?
저도 움직이게 해줄게요, 당신도. 어, 뭐야, 왜 안 움직여? 당신도 포탈건을 해야 되나요?
우우우우우 우우우우.
오케이, 됐다. 당신도 움직입니다.
오, 개꿀잼인데요?
<laughs> 이건 진짜 꿀잼이에요.
오우씨. 앙, 오이씨? 앙?
이게 바로 포탈건으로만 할 수 있는 꿀잼이란 거예요.
앙? 뭐야, 얘. 오이, 속박! 아, 까비.
<laughs> 에이, 뭐. 어, 뭐야, 왜 얘들이 안 나오지? 얘들아, 왜 안 나오니?
끝나니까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텔레포트! 앙?
이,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laughs>
너 이리 와, 이리 와.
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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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너 이리 와. 아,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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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싫어요. 안 돼요. 절대 하면 안 돼요. 절대 하면 안 돼요.
너 이리 와. 이거 뭐라 했다?
절대 하면 안 돼요. 안 돼. 절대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됐습니다.
뭐 하세요?
끝! 오케이.
자, 그럼 저랑 붙읍시다.
야. 아, 나 잘 못한다니까.
아니, 잘한다면서요. 방금 전에는. 해봅시다. Let's do!
아, 이게 좀 사거리가 넓어서 괜찮긴 한데.
잠시만요. 저 아이언맨 갑니다. 아이언맨.
뭐?
아무거나 해요. 일단.
나, 아, 얘 사무라이 됐나? 사무라이.
아이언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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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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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어, 얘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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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나라라.
어디까지 가니?
<laughs>
쇽!
아.
쇽!
앙. 아셰또.
쇽!
나라.
아, 까비!
<laughs>
예측색 싹 가는 그냥.
나라.
아! 데미지 겁나 센데.
오케이. 고! 오, 안 돼. 오케이. 고! 오!
닌, 닌 지금 날 처, 처음에 한 방 때리고 한 방도 못 때렸네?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나라!
파이어는 저리 가라.
생각보다 못하는구나. 빡.
아, 존나 존나 세네.
보셨죠? 저희 큰일 났습니다. 야야야, 그냥 랜덤으로 하자, 랜덤.
아, 아 저는 아이언맨 할 거예요.
아니야, 안 돼.
아, 그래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저는 저는 색깔을 저는 제 플레이바를 저는 이걸로 하고 랜덤.
자, 다 기본으로 바꾸시고요. 랜덤, 랜덤으로 해, 랜덤. 둘 다 랜덤. 아, 뭐야, 이게 아니구나. <laughs> 나 이상한 걸 바꾸고 있어.
<laughs> 왜 색깔을 바꿔요?
아니, 미러 모드를 on 해야지.
아, 미러 모드 하지 말아요.
아, 진짜. 그래야지 실력이 뭔지를 알지. 안 그러니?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럼 이 판만 하고 미러 모드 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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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이스. 맞지?
아, 미러 모드 해요, 그냥. Mirror mode on. 자, 해요.
오케이. 오케이, go!
싱.
Nice. 안 바꿔. 안 바꿔지 아니구나.
일단은 아래로 가고. 슈.
어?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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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혼자 뭐하니?
<laughs> Oh, no, oh, no, oh, no.
혼자 뭐하는 거야, 얘?
아, 아, 아파, 아파. 나 아프단 말이야.
진짜 못하는구나, 생각보다.
어, 쉣.
너 못 들어! 아. 까비.
샹. 안 돼. 나 죽는단 말이야.
이 무기는 이렇게 쓰는 거다, 얘야.
<laughs> 나 이 무기 진짜 못 쓴단 말이야.
아, 그래? 그럼. 어, 이 무기는 잘 쓰나요?
왜? 바주카! 바주카! 이거 나 먹고! 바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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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주카!
어, 잘 쓰네. 잘 쓰네. 안 봐줘.
바주카 한 잘.
아니, 야!
<laughs> 바주카!
<laughs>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얘 솔직히 이거 짠 사람 누구야? 야, 짠 사람 나와. 얘 책임자 불러와요, 야. 야, 책임자 불러오면서, 야, 야, 야. 책임자 불러오십시오, 이거.
아, 예. 아, 예. 아, win.
또 나오면 진짜 이건, 아, 다행이다.
응? 악.
한 방.
<laughs> 안 돼!
일단 한 방. 티엔티 나왔어. 개꿀.
피스톤!
아.
<laughs> 안 돼! 네! 피스톤.
막기. 오케이.
안 돼!
어?
<laughs>
얘 그냥 이제 보니까 그냥 자살을 하네요. 헐.
아이언맨! <laughs> 아이언맨!
어, 뭐야, 뭐야, 나 어디 갔어?
요!
여기 어디야?
안 돼!
어.
<laughs> 나 뒤질 뻔했어.
뒤지게 만들어주마!
아이언맨!
야.
쫑!
이.
나 안 보인단 말이야.
아. 뭐야? 아.
어! 쪼잉! <laughs> 날아!
날아오르라 주작. 응?
<laughs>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나도 몰라.
야, 점프!
짜! 안 돼! 안 돼! 날아! 이런. <laughs>
오케이. 오케이, go!
폭탄!
This is very, it's very, very good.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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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very, very good thing. 아하.
아.
Oh, yeah! This is subtroll.
찌리기! 아, 그,
Oh, a very, very subtroll. 겁나 좋았어.
어!
아! 부시!
피스톤! 안 돼!
오케이.
이런 씨. 쉣.
저는 여기 끼어 있겠습니다.
폭탄! 안 돼! 이런.
아니야! 아, 까비.
폭탄! 아이, 쉣. 음. 아. 에이, 에이, 굿바이, 굿, 안 돼, 나 끼었어.
굿바이 뭐? 굿바이 뭐? 너 이리 와봐. 너 이리 와.
굿바이라고. 아이고, 너무 웃기라.
그만 웃기.
건. 꺼너.
야, 이런 거는 이렇게 쓰는 거란다, 얘야. 자, 잘 보고 배워.
어.
빵!
<laughs> 뭐, 개머리판 속이야?
아니, 근, 근접에서 이걸 빵!
트와코. 펑.
세 방 다 맞게.
뭐, 이렇게 빡 때리는 거야?
아, 위험했어.
오케이, 카드. 뾰! 안 돼, 씨. 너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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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똥!
자, 나 이거 스킬 뭔지 까먹었어. 잠깐, 잠깐만 좀 기다려봐요.
후! 안 돼, 터져, 터져. 안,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뒤져.
이게 맞나?
안 돼! 뒤져!
아, 이게 맞나 보다.
안 돼! <laughs> 뒤져!
아, 이게 맞구나.
뒤지란, 뒤지란 말이야.
어, 이거 오랜만에 해봐서.
오, 우쭌! 이건 돌진용인데. 안 돼!
저 세상에 돌진.
<laughs> 쓰러져라!
야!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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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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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 저리 가, 저리 가, 응, 저리 가. 안 돼!
와, 빨간색이랑 파란색 저 토니도 멋있었다.
쪼!
멋있다.
<laughs> 아, 안 돼!
너무 멋있어.
<laughs>
이거 제가 이거 근본적으로 이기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다 자살을 해요.
쪼!
아주 쓸데가 없는 캐릭터입니다, 이건. 진짜 좀 심하다.
심하다, 겐지.
심하다, 이 구닥다리.
<laughs> 안 돼!
봐봐, 이 자살을 하잖아, 이제 보니까.
<laughs>
이게 뭡니까, 이게.
망치 나가신다.
아니, 봐봐. 그 필살기도 뭐 제대로 쓰지를 못해요. 일반 공격이 더 나아요.
망치 나가신다.
어, 잘하는데?
아! 안 돼!
아, 근데 내가 진다, 이런, 이 상태로는.
망치 나가신다!
야,
<laughs> 아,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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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자, 망치는 이런 걸 쓰는 겁니다, 여러분. 오!
도르!
오!
망치 나가신다! 안 돼! 안 돼!
자, 역전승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죠.
안 돼!
또.
<laughs> 그냥 날아가 버렸어요.
자, 이거는 뭐였죠? 아, 똥이었죠? <laughs> 똥이?
<laughs> 뚱이, 뚱이래.
아니요, 똥인데요. 아! 일단 살았어. 아니요, 죽었어.
<laughs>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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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Fire to you.
얘도 또 자살하는데요? 어휴, 번개!
일단 자, 이긴 횟수가 너무 많을 겁니다.
아. 아이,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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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야, 이 상태로 여기를 밀어붙인다. 야, 그리고 점프!
제가, 야!
안 죽어!
안 돼! 안 돼! 안 죽죠?
이게 제 실력입니다, 여러분.
안 돼!
이렇게 쳐넣습니다, 이렇게.
죽지 마! 죽지 마! <laughs> 어? 아, 내가 졌구나.
아, 이거 참 재밌죠, 이게.
짜랑!
너, 너 쪽으로 보냈다, 이 말이야.
어, 그, 왜 나한테 가? 왜 나한테 가는데?
너 쪽으로 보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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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서 고마워.
으, 으.
<laughs> 어, 방금 맞췄다. 오, 잘 가. See you later. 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예, see you later. 으, 으. 살아, 살아, 오케이. 마지막에 썼습니다.
See you later. 망치 나가신다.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이게. 아! 뭐야?
<laughs> 방금 뭐였어? 방금 뭐냐고. 어, 뭐야?
아니.
<laughs> 야! 밖에 봉으로 써야지. 아, 어, 어.
이게 더 좋다는 말씀.
으아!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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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란 말이야.
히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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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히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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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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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not good.
안 되겠어. <laughs> 이게 바로
뭐요? 이게 바로 뭐요?
이게 바로 인간이요.
뭐요?
야, 이걸로는 에이치피 못 주지 않나?
넌 인간이 아니야.
아, 이거는 주먹으로밖에 못하구나. 아, 남의 포탈을 타면 에이치피가 <laughs> 아니, 이거 뭔데?
겁나 많이 되는데요? 이게 개꿀인데요? 개꿀잼입니다 이거. 이 게임 핵꿀잼.
일로 와, 이 녀석.
이 게임, 이 게임이 갓게임인 이유입니다. 이게 다.
이 녀석 일로 와.
이게 이 게임이.
<laughs> 포탈, 포탈 다 이쪽으로 와. 포탈.
예?
핸드폰 좀 살려주래.
<laughs> 에, 그러면 이거를 마지막 판으로 할게요. 근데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닌가요? 아, 제발 죽으라고 이 녀석아.
지금, 지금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잘.
<laughs> 지, 제발 죽어줘. 제발 죽어줘. 제발 죽어달란 말이야.
어, 여기 어디야? 여긴 어디? 난 누구?
<laughs> 어디로 써야 돼?
여기서 튀어야 일단.
<laughs>
이 망할 놈의 세상에서 튀어야 일단.
일단은 저리가 저리가 저리 가란 말이야.
그러니까 저리 가.
<laughs>
아, 지금 난장판입니다. 지금 포탈건 두 개 때문에.
아니 이거 뭐냐고. 나 그냥 죽을래.
오, 이긴 것 같은데? 자기가 질 때 이거 치는 거 말이야.
일단 죽어. 에, 자, 그럼 일단은 이거를 마지막 판으로 하고 빠이로.